발 마사지를 왔습니다. 망고 스무디도 주시고 나래는 오른쪽에서 머리를 땋고 있습니다.
퀸스파에서 머리랑 발 마사지 받고 왔어요.
예. 귀여운하네요.
제 머리 어때요?
귀엽네요. 말괄량이세요?
저희가 묵는 빈펄 숙소입니다. 로비도 굉장히 넓고 스타벅스랑 카페랑 이것저것 다양하게 있어요. 수영장 오픈 시간은 6시, 그리고 클로징 시간은 7시. 해변 앞에 있는 그 빈펄 파라솔은 무료라고 합니다.
룸 넘버를 얘기해주면 된다고 합니다.
저희 호텔에서 환복하고 이제 바다 수영 해보러 갈게요. 예. 바다에 왔어요. 화려한 수영복.
바다의 왕자.
<laughs> 조심! 적당히! 파도가 좀 센데 괜찮겠죠? 3만 동짜리 코코넛 주스 마셔보겠습니다.
하나로 1,500원입니다. 되게 시원해. 냉장고에 들어있었던 것 같아.
코코넛.
<laughs> 밍밍하지?
저희 이번엔 수영장에 왔어요. 6층에 위치해 있고요. 뭐야? 오, 괜찮다. 좋다. 수영장 꽤 괜찮네요. 수영장 꽤 괜찮아요. 문혜이를 위해 오늘 머리 했는데 이거 다 지금 풀어지고 난리가 났네요. 수영을 너무 즐겼어요. 드비얼.
수건 주나?
슈퍼 나와서요. 저희 이제 먹어볼게요. 어우, 잘 나왔다. 사진 찍고 먹어볼게요.
안 드시나요?
얘 다 털고 있고요. <laughs>
슈퍼 들어왔는데.
슈퍼 들어와서 구경 중이에요. 근데 되게 재미난 게 많아요. 이런 것도 있고 이건 뭔지 모르겠어. 말린 거?
이거 추억 뭐야 이거 언제적 스카치 아몬드냐고? 베트남 갔다 오시는 분들이 항상 사다 주시는 이런 선물들이 이렇게 있네.
달아요. 333 이것도 많이 마시는 것 같은데?
이것도 괜찮은 거. 이거 처음 보는 제주 소주라는 게 있어.
진짜 제주도에서 나온 건지 몰라.
뭐야? 블랑도 2만원 괜찮네.
지나가 먹어.
쉽지 않네.
요 근처가 이제 나이트 마켓이에요.
나이트 마켓 남아.
예.
여긴 뭐예요?
학교 같습니다.
학교.
예. 아니야, 컨벤션 센터래.
컨벤션 센터.
나이트 마켓 요 앞이에요. 아, 저긴가 보다.
아, 저기가 보다. 우리 선풍기를 가져올 생각을 하셨으니까.
어우, 소란 덕후.
오. <laughs> 오, 뭐야 이거.
애기, 애기.
엄청 밝다.
이것도 달라. 냄새 맡아봐.
조금씩 다르구나 향이.
응. 추천해주시고 가셨어, 그지? 여기도 갈까?
응?
이거 진짜 저희 나이트 마켓 갔다가 지금 별로 살 게 없어가지고 그냥 다시 돌아가는 중이에요.
무력 없는 부부.
노력이 너무 없어서 저희는 그냥 가고 있습니다.
우리 스페인에서도 살 게 없어서.
맞아. 겨우 샀어, 겨우.
또 뭐야? 코리스 막 코라이스?
여기 술이 복숭아 맛 막걸리도 있고 되게 희한한 게 많은데 재밌다. 술 구경하는 재미가 있어요.
여기 복숭아이스를 한국에 없는 것들. 알아. 뭘 알아?
뭐야, 처음 보는 데야. 떠이라는 식당에 들어와서 앉았는데요. 잘못 앉은 것 같아요. 옆에 바로 담배 피는 분이 계셔가지고 냄새 때문에 죽을 것 같아요.
메뉴판 냄새가
메뉴판도 냄새가 나고요. 잘못 들어왔나?
아시는 아저씨.
자리를 바꿔주셨습니다. <coughs> 너무 다행이에요. 사이공 맥주 나와서 이제 마셔볼게요. 예.
물 벌써 생겼네. 치즈갈비 구이입니다. 근데 치즈가 맞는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무슨 풀일까요? 어? 먹는 건가?
흰다리 새우인가 흰 새우인가도 제법 큰데요? 타이거 새우,
타이거 새우 아니야?
타이거 새우급인데?
타이거 같은데 이거?
타이거야?
타이거 같은데?
우리 타이거 안 시켰잖아.
저희 칠보마트 편의점에서 맥주랑 과자 하나씩 사고 이제 숙소 돌아가서 쉬면서 잠을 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무이네 일정 가볼게요.
Day one 끝.
안녕. 조식 먹으러 가고 있어요.
Good morning.
부모님, 화장기 하나 없는 얼굴.
Xin chào.
아침 먹으러 go go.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오늘도 쌀국수. 바로 눌립니다.
조식 먹으러 왔는데 북적북적해요. 자리 저쪽에 앉을까?
자리 있나?
여기가 좀 더 나으려나?
자리가 없어 보여 근데.
그러게.
이쪽에 있긴 한데 너무 크게.
너무 넓은 자리다.
여기도 있다. 아니, 여기 있다.
빈펄호텔 반미 샌드위치부터 되게 다양하게 있어요. 엄청 메뉴가 많은데 주스도 다양하게, 쌀국수도 있어요. 정신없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희 시간이 아니야, 그래도 좀 양치하고 화장할 시간까지 필요하니까 부족해.
많이 여유 있어. 너무 조급해하지 마. 화장은 해야지.
전투적으로 먹고 이제 다 투어 가러 준비.
왕왕 왕 왕.
투어 준비 갈게요. 배불러.
터지겠다.
근데 너무 급히 먹었어.
내일 여유 있게 먹읍시다.
응. 내일도 여유 없을걸?